자, 지금은 제가 또 굉장히 기다린 시간입니다. 그 이병희 아나운서가 직접 오랜만에 야외 촬영을 나갔습니다.
음.
예. 자, 이병희 아나운서의 어디 가요? 근데 아까 저희가 분장실에서 얘기를 했는데 진짜 힘들었다고 계속 얘기를 많이 하셨잖아요.
음. 너무 힘드셨다고. 말도 잊지 못할 만큼 너무
야,
네, 힘들었던 얘기는 좀 이따 하고 지금까지 놀러만 갔던 어디 가지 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힘드셨어요? 네. 음. 음.
제가 일일 취업기를 통해서 생생한 어떤 도전기를 보여드릴 텐데요. 오늘 어디 갔을지 먼저 함께 보시죠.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갑작스럽게 제작진의 방문이 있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오늘 촬영 가죠? 네, 오늘. 어머, 헉, 이게 뭐예요? 이게 뭔가? 혹시 써보셨어요?
이병희 아나운서도 받으셨네요.
<laughs> 네, 이거 들고 가는 거예요, 오늘. 네.
어디 가는지 물어봤는데 대답도 없고 <laughs> 결국 긴장 반 기대 반으로 제작진을 따라 나섰습니다.
오늘 의상도 뭔가 신입사원처럼 입었어요.
음, 맞아요. 저도 딱 저렇게 입었는데.
너무 귀엽게 입었어요.
엘리베이터를 타야 합니다. 여기는 십이 층입니다. 정말 새로운 형태의 방송을 해보는 거라서 재밌어요.
엘리베이터에서 저거 들고 있기 좀 창피하죠.
맞아, 맞아.
어, 어색해서
<laughs> 들어본 사람만 알아요.
그죠, 맞아요.
계속 말해야 돼요?
혼잣말하기가 쉽지 않아요.
무한정으로 이걸 찍으면 나중에 다시 보기 되게 힘들지 않아요? <laughs> 보통 일이 아니다.
벌써.
직접 카메라를 든 건 처음이라 많이 어색하더라고요. <laughs>
원희는 촬영을 하고 있나 봐요. 회사 밖으로 나왔습니다. 근데 우리 진짜 어디 가요? 그냥 가요? <laughs> 그냥 계속 가래요.
어, 일단 택시를 타고.
안녕하세요.
계속 가라고. <laughs> 어디 가는지도 안 알려주고.
아나운서실 분위기 메이커라고 들었는데.
<laughs> 평범한 사람이에요. 굉장히 뻔한 사람.
에이, 그건 아니죠. 아, 예측 불가능해요.
뻔하고 예측 가능한 사람.
어.
음.
어머! 어머! 아! 어머! 어, 선배님이세요?
아, 정말.
<laughs> 뭐, 나 뭘 본 거야, 지금?
대단하다. 저는 톡톡정보브런치 대단하다.
기억이 안 나요. 언제 나갔는지. 야외 촬영을 그렇게 많이 나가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어디서 찾아오신 거예요?
예, 금방 이제 뉴스 프로그램 같은 거 많이 하고 해가지고.
어디서 찾으셨을까?
아이 둘이 아이 둘.
뭐지?
택시에서 내렸습니다. 양재동 한 공원에 왔는데요. 지난주에 단풍 구경 가고 싶다 그랬더니 단풍 구경? 단풍 구경? 그런가?
가장 최근에 이력서 써보신 게 언제예요?
이십 년도 더 됐는데 갑자기 그런 <laughs> 말씀을 하시면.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자, 이력서를 한번 써볼게요.
네. 그래서
아니, 갑자기 이력서를 쓰라고.
공원에서 갑자기 이력서를?
자격, 특별한 자격 없는데.
그럼 오늘 회사의 막내로 일하는 거예요?
채워 넣을 게 없는데 이력서를 쓰라고 막.
요걸 가지고 저희가 오늘 일일 취업을 해볼 거예요.
네. 어머머. 누가 받아주겠어요, 그걸.
일단 가봐야죠.
자꾸 가시죠만 해요.
못 살아, 어떡하면 좋니?
진짜 많이 걷네요.
뭔지 몰랐어요.
뭐?
말을 해주고 가자고 그래야지 자꾸 가시죠만 하면 어떡해요.
저 건물에 우리가 오늘 갈 회사가 있어요.
식당이랑 세무회계?
응? 여기 어디예요?
안 알려줬어요, 끝까지. 어떤 회사인지도 모르고 일단 들어갔는데 곳곳에 박스가 가득 쌓여 있더라고요.
포장
네.
택배?
먼 길 힘들지 않으셨어요?
네, 아니, 괜찮습니다.
네.
네. 이력서를 써왔는데요.
꼼꼼히 잘 정리하셨네요.
못해졌어요.
면접이 몇 년 만이시죠?
한 회사만 이십 년
기억이 안 납니다.
네.
경력이 이렇게 어, 네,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일 대일 면접.
저를 뽑아만 주신다면.
네. 인상적인 이력서 감사하고요. 저희 회사는 어떤 일 하는지는 혹시 알고 오셨어요?
지금 막 들어오면서 살짝 봤더니 사무실에서 맛있게 간식을 즐기자.
네. 네. 정확히 예, 맞게 보셨고요.
맞아요?
저희 회사는 사무실에서 먹기 좋은 간식들을 이렇게 골라가지고 배송해주고 계속 고객들의 만족도를 맞춰가면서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그런 회사입니다.
아. 아, 네.
배송할 게 되게 많이 쌓여 있거든요.
네.
직접 가서 한번 배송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여기가 저희 작업하는 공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신입사원 이병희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정성환 매니저입니다.
아, 네, 정 매니저님 많이 가르쳐 주세요.
홈페이지나 전화로 주문을 하면 택배나 배송을 해주는 간식 배달 서비스입니다.
여기 있는 거 다 담아요? 이 한 탕, 한 박스에?
처음 봐요.
간식 시간에
요즘 뭐 다 배달이 되긴 하는데 간식도 이젠 배달이 되는구나.
음.
그러니까요. 사무실에서 간식 배달하는 건 좀 생소하죠.
네.
과자만 보통 배송이 나가나요?
저희가 과자도 있긴 하지만 음료부터 컵라면 그리고 간편 조식 같이 신선식품들도 있어서
오늘은 어디?
신기하다.
성수동이랑 이 근처에 있는 영재동을 두 군데 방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 월 십만 원씩 간식비 지원해주는 회사들이 늘어나면서 배달하는 곳이 늘어났다는데요.
와. 오.
직접 배달을 나가요.
메뉴도 다 골라서
주문을 하시는 거죠. 예.
주문하시면.
이렇게 오피스 간식 배달이 최근 블루오션으로 뜨고 있습니다.
오.
세네 시 요때쯤 되면 또 막 배가 살살 고프잖아요.
지금 시간대가 제일 배가 고픈 시간대라서.
그 간식 시간에 딱 맞춰서 갖다 드리는 거예요.
아.
신용철 아나운서도 간식 좋아하시잖아요.
연차나 간식 등의 복지 제도가 좋으면 연봉이 낮아도 이직을 한다는 직장인이 칠십육 퍼센트나 된대요. 사무실 내 간식 소비만 지금 일조 칠천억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간식 소비가요?
네.
일조요?
네, 일조 칠천억 원.
직장 생활도 다 먹고 살라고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요.
그렇게 이제 딱 차려드리는 것까지 하는 거예요.
오. 그냥 과자가 아니라 빵, 치킨이에요?
네, 다 있어요. 저렇게 조리 음식도 있고.
아, 저희 그 스토리텔링 있는 미션 게임 제작하는 회사고요.
아, 게임 회사.
네, 약간 런닝 조금 쉬우실 것 같아요.
게임 회사.
네.
머리를 많이 쓰는 일이에요.
잘 먹어야죠.
맛있게 드시니까 굉장히 보람되네요.
그리고 부장님이 다가회 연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메뉴가 항상 달라지는 건가요?
이렇게 직접 조리한 것도 배달을 해드리고요. 음. 과자 같은 것도 박스로 배송도 해드리고 만족하세요?
네,
다들 너무 맛있게 드셔주셨어요.
약간 사내 이벤트 하는 날.
그러니까요.
그러네요.
약간 정기 회의라던가. 약간 케이터링.
주문해주세요. <laughs> 뿌듯하네요. 이번에는 제가 한번 해봤으니까. 네.
자신감이 많이 붙으셨어요.
네.
네, 엄청 좋아하시네요.
그렇죠.
네.
아무래도 출출할 때 딱 먹을 게 오니까.
어. 이번에는 성수동 가는 거예요?
네, 성수동. 저희가 지금 이 단 트레이 두 개를 드리고 그 트레이 두 개의 간식들을 진열을 해드릴 거예요.
아.
그냥 다 해주는구나.
네, 직접 진열을 해주고 관리도 해주기 때문에 간식 사러 가는 시간이 감소하면서 업무 효율성을 높여준다는데요. 덕분에 직장 상사에게 특히 인기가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간식 왔습니다.
그죠. 저 막내 사원이 사러 가는 것도 일이니까.
그렇죠. 업무에 방해가 될 수 있으니까 조심스럽게 이동해서 진열을 했습니다.
직원분들이 이쪽으로
저 회사 탕비실이 좋네요.
이쪽으로.
봉지 과자를 위에 놔주시고요.
이쪽에요?
박스 과자 같은 거를 아래다가 놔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래쪽에.
매니저님의 지시에 따라 한눈에 고르기 쉽게 간식 curating 완료.
우와.
야, 종류도 진짜 많다.
담당자분이랑 잠깐은 얘기 나누고 피드백을 듣고 나서 저희 아. 이제 직원분들 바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진열이 끝이 아니군요.
마음에 드시나요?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아니, 직원분들 취향대로 가져온 거 맞나요, 저희가?
아, 네. 건강, 요즘에 건강
웰빙을 많이 챙기시니까.
좋대요.
네, 좋아하셨어요.
이제 아무래도
점심 먹고 나면 좀 당 떨어져서 달달한 게 좀 먹고 싶을 때도 있는데 그런 것들도 적절하게 섞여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단 거, 짠 거 다 있어야 돼요.
음.
그래야 선택이 높아지죠.
계속 먹을 수 있어요.
마음에 드는 게
요새는 이제 웰빙 과자 많이 찾으신다고 했고요.
초코 좋아하시나 봐요, 초코.
또 머리 많이 쓰시는 분들일수록 단 거 많이 찾으신다고 하더라고요.
당이 떨어져요.
한 분씩 따로 내려가서 먹고 싶은 거 사오고.
진짜 작은 편의점 같아요. 골고루 다 있어서.
짝 준비를 해놓으니까 어떤 거 같으세요?
누군가가 먼저 가자 하면 내가 써야 된다라는 부담감이 있어갖고 사실 이렇게 섣불리 못하던 거를 여기서 먹자라고 하면 이제 그런 부담도 많이 없다 보니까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아니, 너무 맛있게 드셔주셔서 굉장히 보람됐어요. 네.
덕분에 배고파는 시간이 행복해졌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할 일을 다
저녁 일곱 시까지 찍었어요?
네, 퇴근 시간까지.
와.
그러니까 저 일이 보통 그 정도까지 한다.
점수로 말한다면
백 점 만점에 구십구 점?
일 점
일 점은 왜?
일 점 빠졌어요.
일 점은 뭐가 부족한 걸.
어.
탐나는 신입사원이었나 봐요.
네, 이병희의 어디 가요? 오늘은 새로운 회사에 첫 출근해서 하루를 지내봤습니다. 다음 주는 또 어디로 갈지?
알려드릴까요?
아니, 그냥 모르는 게 낫겠어요. <laughs>
와.
와.
아니, 정말 고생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아이, 잘했어요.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니, 뭐 사실 다 하시는 일이긴 한데 이제 안 하던 일을 하니까 어, 좀 힘들어서 이제 몸살도 <laughs> 하고 바빴지만 재밌었어요. 다들 간식을 반기시니까 예, 고객분들이 이렇게 반갑게 웃으면서 맞이해 주시니까 뭐 보람되고 재밌었습니다.
음.
음, 진짜 저랑 주시은 아나운서는 반성해야 돼요. 우리 선배님들이 이렇게 야외 돌아다니면서 고생하는데 우리도 조금 더 분발을 해야 됩니다.
네.
아이, 재밌잖아.
아시겠죠?
직접 하는 사람 재밌어. 이병희 아나운서 아주 좋아 보이는데. <laughs> 딱 배고플 시간에 꼭 필요한 간식을 엄마 마음으로 이렇게 배달하니까 좀 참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
네.
저 사업이.
네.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막 웃으면서 달려 나오세요.
음.
간식이 왔네 막 이러면서. 예. 그리고 또 저도 나가 보니까 이런 어떤 새로운 곳에 경험을 해본 거잖아요.
음.
네.
아이디어가 어, 굉장히 중요하구나. 이런 아이디어로 돈도 벌게 해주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아주 이제 중요하구나 하는 생각도 들었고
그쵸.
어허.
앞으로 전망이 굉장히 좋은 사업이라고 합니다.
아.
그리고 우리 오늘 촬영할 때도 사실 아까 선물 간식 박스가 이병희 아나운서가 사실
네. 네. 아.
제가 이래서 갖고 온 거예요.
겁니다.
이래서.
그러니까 이병희 아나운서 일당이랑 점심 안 준 돈을 거기다 모아갖고 우리 선물 협찬
일당으로 받아오신
눈물의 과자, 눈물의 과자.
저희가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또 이병희 아나운서가 촬영 나가고 나서 또 에스비에스에 대한 애착이 조금 더 커졌다 이런 <laughs> 얘기가 많이 들어요.
어.
얼마나 힘들었으면은 무슨 뜻으로 한 거예요, 그 말을?
아니 물론 한 회사를 열심히 제가 이제 방송은 열심히 했지만 또 다른 어떤 나의 경력 개발을 위해서 한 게 이렇게 없었나. 어, 자격증 쓸 것도 없고.
음.
그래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laughs> 네, 사장님. 네, 에스비에스에서 방송 열심히 하겠습니다.
보고 계시죠?